자, 한번 여기지? 지수함수 최대 최소. 이거 맞지 여기?
네.
자, 지수함수 그래프를 배웠잖아. 그럼 이제 이 지수함수에서 정의역을 줄 거야. x의 범위를 줄 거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 최대 최소를 구해라. 이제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거야. 수투 가면 뭐 최대 최소 정리라는 것도 배우는데 여기는 뭐 그런 것까지는 안 나오고, 저기 M, M보다 크거나 같고 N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온대. 그러면 지수함수는 뭐 항상 증가하거나 항상 감소하잖아. 그러면 양끝값이 최대 최소야 무조건. 그지? 밑이 일보다 크면은 오른쪽 끄트리가 최대고 왼쪽 끄트리가 최소야. 밑이 영에서 일 사이면은 오른쪽 끄트리가 최소고 왼쪽 끄트리가 최대. 그지? 어려운 거 없어. 그지? 음, 그대로 하면 돼. 자, 어, 예를 볼까 이거? 자, 마이너스 이에서 일이래. 삼의 엑스제곱. 삼의 엑스제곱이면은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그지? 어, 그 마이너스 이에서 일. 여기부터 여기까지야. 그럼 마이너스 일 때가 최소고 일일 때가 최대겠지, 그지? 최대값은 일 넣으면 여기 삼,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 넣으면 구분의 일 이렇게, 그지? 어려운 거 없지? 어, 이렇게 하면 돼. 자, 얘는 마이너스 삼에서 이, 얘는 이분의 일 엑스, 이분의 일의 엑스제곱. 그럼 얘는 감소하게 이렇게. 마이너스 삼, 일 때가 최대일 거고, 그리고 이, 일 때가 최소, 최소겠지, 이렇게, 그지? 마이너스 삼이면은 팔이고, 이면은 사분의 일이고, 최대, 최소 이렇게. 간단하지? 어, 이런 경우는 아주 간단한 거야. 자, 그럼 이제 조금 더 이제 발전시켜서 이제 지수가 x가 아니고 지수가 이제 어떤 함수 에프엑스야, 이렇게. a의 에프엑스 제곱 이렇게. 어, 그러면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자, 밑이 영보다 일보다 큰 경우, 예를 들어 삼이야. 위에가 이제 자, 이렇게 함수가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자, 여기 지, 지수가 최대여야 최대값이 나오겠지. 지수가 최소여야 최소값이 나오겠지. 맞지? 어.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나왔대. 지수가 이거래. 어, x의 범위가 뭐 영부터 뭐 일이래, 예를 들어. 그러면은 자, 얘는 어떻게 생겼어? X 플러스 일 제곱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이렇게, 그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에 접하기 이렇게, 그지? 영부터 일이니까 그럼 영부터 일. 그럼 여기 영이면 일이고 일이면은 사. 그럼 일부터 사지. 얘가 일부터 사지. 어, 일부터 사니까 그럼 이게 일일 때가 최소고 사일 때가 최대가 되는 거지, 이렇게. 어, 이해돼? 어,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 그럼 범위가 이제 영부터 일 말고 예를 들어서 뭐 마이너스 이부터 일이다 이렇게 나왔어. 어, 마이너스 이부터 일이다. 그러면 언제일 때가 최소야? 여기일 때 최소지. 마이너스 일일 때가 영 되니까 그때는 이게 최소가 일 이렇게 되는 거지. 삼의 영 제곱이니까. 알겠지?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해줘야 된다. 자, 개념을 익히기 이따 해보고. 자, 예제 칠 번. 자, 다음 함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시오. 자, 지수가 x 플러스 이네. 자, x 플러스 이면 얘도 그냥 계속 증가하는 애지, 이렇게. 증가하는 애란 말이야, 이렇게 그냥. 그지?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래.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그럼 뭐야, 이게? 영부터 삼까지지. 그럼 얘 지수가 영부터 삼까지거든? 그 영일 때가 최소니까 일이 되겠지. 삼일, 이게, 이게 일일 때가 삼 되니까 삼의 세제곱에서 이십칠. 이게 최대값이 되겠지, 이렇게. 이해돼?
네.
어. 자, 여기는 일 마이너스 x. 일 마이너스 x면은 감소해. 이렇게, 그지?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이면은 어디요? 이 정도 되겠지? 여기까지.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마이너스 일이면은 이고, 이면은 마이너스 일이고. 그럼 이게 일, 이가 최대고 마이너스 일이 최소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일 때 최대가 이야. 그럼 이가 되면은 이의 제곱이니까 그때가 최대야. 그지? 그리고 x가 이면은 마이너스 일이 돼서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그럼 이때가 최소인 거지. 어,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최대, 이일 때 최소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어. 자, 세 번째, 여기 사의 x제곱하고 삼의 마이너스 x제곱 곱했네? 그럼 얘는 다시 쓰면은 삼분의 사의 x제곱이지, 이렇게?
음, 그러면 밑이 일보다 크네 이것도? 그러면 위에가 최대면 최대지? 근데 얘는 그냥 x니까 그냥 하면 되네. 그럼 일일 때가 최대겠네. 삼분의 사. 영일 때가 최소겠네. 영이면 뭐 일. 이렇게. 따지? 어, 이렇게. 자, 또 넘어가자. 팔 번. 팔 번. x가 영에서 이까지. 자, 이제 여기는 이렇게 두 개네. 사의 x제곱하고 이의 x 플러스 일 제곱. 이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자, 이의 x제곱 있지? 이걸 t로 치환을 하자, 이렇게. t로 치환하면은 얘는 t제곱이지. 얘는 이게 이의 x제곱 곱하기 이의 일 제곱이잖아. 어. 그러면은 이 티 이렇게 되지. 어. 그럼 이제 이걸 구할 거야. 그럼 얘는 t에 대한 이 차네? 어, t에 대한 이 차인데, 그럼 t에 대한 범위를 알아야겠지. x의 범위를 줬잖아. x의 범위를 줬으니까 얘는 계속 증가하니까 t의 범위는 어떻게 돼? 영이면은 일이고 이면은 사. 일부터 사야 t의 범위가. 그럼 얘가 얘를 이제 그려. 자, 이렇게 생겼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t축이면 이렇게. 어이구, 이상하게 그렸어. t축 이렇게. 그럼 여기가 영이고 이 이렇게. 맞지? 어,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여기 y축. 그럼 일부터 사니까 일부터 사까지. 저기 사면 쫙 있겠지, 뭐, 여기, 여기. 그지? 어, 그러면은 일부터 사까지니까 일일 때가 최소지. 그러니까 x가 영일 때가 최소지. 어, 최소 마이너스 일. 그리고 x가 이일 때가 이제 이일 때가 사가 되니까 이때가 최대지. 사. 그지? 그럼 사면 몇이야 이게? 십육 마이너스 팔. 그럼 팔 이렇게 되겠네, 최대값. 이해돼? 음. 그러니까 두 번 가는 거야. 그러니까 x가 영일 때가 최소고 x가 일일 때가 최대가 되는 거지. x가 영일 때 t가 일이 되고 이때가 t가 사가 되고 이렇게. 그지? 어. 그러니까 x가 뭐일 때 이것도 알고 있어야 돼. 중요해. 자, 넘어가서 구 번.
자, y는 여기 위에 이 차식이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 봐봐, x는 a. 봐봐, 이렇게 나온다고. x가 뭐일 때 최대 이렇게 나온다고. X의 범위 안 줬지? 어, 그럼 얘가 어떻게 생긴지 알아야 돼. 얘는 이렇게 위로 올라가잖아, 그지? 위로 올라가게. 그럼 얘가 축을 알면 돼, 축. 축이 x가 일일 때지. 음. x가 일일 때 최대값이란 말이야, 그지? 얘가 최대면은 밑이 일보다 크니까 y값도 최대가 되는 거지. 어, x가 일일 때, 그럼 a는 일인 거지. a는 일. 어, 최대값. 그럼 일 넣으면 어떻게 되냐? 삼이네? 그럼 이의 세제곱, 그러면 팔이네, 그지? 어, 그러면 a 더하기 b 구 이렇게 하면 돼. 오케이? 이해되지? 최소값은 구할 수 있어?
아니요.
최소값은 못 구하지? 계속 감소하잖아, 그지? 응. 제일 작을 때를 모르니까 최소값은 못, 못 구해. 자, 그 다음 어디까지 했어? 구 번까지 했지? 십 번. 자, 얘는 이제 x를 줬네. 범위를 일부터 사다. 자, 밑이 영에서 일 사이고 지수가 이 차네. 또 얘를 그리면 돼. 얘를 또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기고 이, 사 이렇게 생겼지? 그리고 일부터 사까지라고? 그럼 일이면은 이쪽에 있네. 일. 일부터 사까지 이렇게 뭐 y축은 뭐 이쯤에 있을 거고. 맞지? 자, 일부터 사까지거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그럼 최소일 때가 일일 때지. 이때 제일 작으니까 일 넣으면은 몇이냐? 마이너스 삼이고, 그러니까 이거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이고, 그 다음에 최대일 때는 여기 삼일 때지. 삼. 삼 넣으면은 마이너스 구 플러스 육, 삼, 십팔. 그럼 일. 일이네, 그지? 음. 자, x가 일일 때 얘가 마이너스 삼을 가져. 그럼 얘가 마이너스 삼 되니까 최소를 가지니까 밑이 영에서 일 사이니까 최대가 되겠지. 어, 그럼 x가 일일 때 최대값. 최대 몇이야? 육십사지? 사의, 사의 삼승 됩니까? 그리고 x가 삼일 때 최소겠지, 최소. 삼일 때가 일이니까 일, 그럼 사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최대값, 최소값. 오케이?
그러니까 x가 뭐일 때 이것도 중요해. 자, 그 다음 십일 번. 자, 여기 이의 x제곱, 이의 일 마이너스 x제곱. 이의 일 마이너스 x제곱이면은 이의 일 제곱이랑 이의 마이너스 x제곱 곱한 거잖아, 그지? 얘는 이의 x제곱이고. 자, 잘 생각해봐. 얘랑 얘랑 무슨 관계야? 무슨 관계야?
역수?
<laughs> 표정 뭐야? 역수관계잖아, 그지?
네.
역수관계면 둘이 곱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야?
일.
그지? 일이 된다는 거지? 어. 자, 그리고 지수함수면 항상 얘 플러스니까 항상 영보다 어때? 영보다 어때?
커, 커요.
커. 영보다 어때?
작, 작아요.
작어?
커, 커요.
커. 진짜 크잖아. 지수함수 밑이 일보다 크면은 이렇게 되고 여기서 일이면 이렇게 되니까 어차피 영보다 크잖아 항상. 그지?
<coughs> 네.
영보다 크단 말이야. 우리 산술기하 어, 조건이 언제 쓸 수 있지?
둘 다 양수일 때.
그렇지. 둘 다 양수일 때 쓸 수 있지? 그렇지. 둘 다 양수일 때 쓸 수 있단 말이야. 이 루트 에이비 이렇게. 얘도 양수고 얘 양수니까 어차피 이 곱해도 양수야. 그지? 양수 양수란 말이야. 그럼 둘이 곱한 거는 곱한 거는 이지. 어, 얘는 곱하면 일 되고 이만 남으니까, 그지? 그럼 최, 최소값이 뭐야 그러면? 이 루트 이네, 이 루트 이. 됐어? 어. 그때 x값 구하라고 할 수도 있어. 단 등호는 언제 성립? 어, 여기 단 등호는 언제 성립이었어?
A랑 B랑 같을 때.
그렇지. A랑 B랑 같을 때. 어. 일 때 성립이니까 이의 x제곱하고 이의 일 마이너스 x제곱 같을 때 성립한다는 거잖아, 그지? 음. 그럼 구해봐. 어떻게 돼? 양변에 뭐 곱해야 돼? 이 엑스제곱 곱해. 그럼 이렇게 되잖아. 그럼 x는 뭐야? 이분의 일일 때겠지, 이렇게. x가 이분의 일일 때 최소값 이 루트 이로 가는 거야.
음.
오케이? 어, 얘까지 하라고 할 수 있다고. 자, 이건 십이 번. 자, 사의 x제곱, 사의 마이너스 x제곱, 이 엑스제곱, 이의 마이너스 x제곱. 둘이 역수관계, 둘이 역수관계. 이거 제곱한 거, 이거 제곱한 거. 그지? 어. 이거 제곱한 거에다가 이거 제곱한 거.
이렇게 생겨먹었잖아 지금, 그지?
네.
얘를 A, B라고 하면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지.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될 것 같아? 곱셈공식 변형식 하면 될 거 아니야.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있으면은 A 플러스 B가 있으면은 A 플러스 B로 이렇게 맞춰서 쓸 수가 있잖아, 이렇게. 그리고 역수관계니까 둘이 곱하면 어떻게 돼? 일이 되잖아. 여기까지 오케이?
네.
이거의 제곱 빼기 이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여기까지 이렇게. 그지? 그 다음 빼기 이, 이의 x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되잖아. 그럼 이 이의 x제곱 이거 있지, 이거 이거. 얘를 뭐 t로 치환을 하자고, 이렇게. t로 치환하면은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잖아. T의 범위를 이제 알아야지. 자, 이거 아까 했어. 뭐였어 이거? 뭐 어떻게 했어? 양수 양수 역수관계 산술기하 이 루트 에이비 곱하면 일. 그러니까 그러면 이. 이 루트 일이니까 이. 그럼 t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잖아. 그지? 이렇게. 여기까지 오케이? 자, 이 차 t의 범위 그려봐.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아니네, 뭐야. 마이너스 삼. 조금 위에다 보자. 일, 마이너스 삼이 추, 그 뭐야, 꼭지점이지? 여기, 여기, 여기 꼭지점이란 말이야, 여기가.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그려져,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려져. 여기 T축, Y축. 오케이? T의 범위 이보다 크거나 같다. 그 이면은 이쯤 있을 거 아니야, 이쯤. 여기부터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여기부터 이렇게. 여기부터 이렇게. 여기부터 있어, 여기, 여기부터 이렇게. 자, 뭐 구하래? 최소값. 그럼 이때가 제일 작겠지? 이때 값이 마이너스 이지. 최소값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지. 오케이? 어. 어떤 식인지 알겠지? 할 수 있겠어?
쌤, 저 답 밀렸어가지고.
어. 어, 알았어, 해줄게. 어. 어떻게 여기까지만 나가? 네. <laughs> 오케이, 알았어. 해봐. 그럼 이제 풀어봐.